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요, 그 학부모님께서 질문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이제 자세하게, 너무 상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면은 너무 이제 설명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제 좀 표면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냥 핵심적인 제 생각을 그냥 전달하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학부모님께서 궁금해하시는 것은 뭐냐면, 고입 컨설팅 그리고 대입 컨설팅을 받아야 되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요. 보통 이제 컨설팅을 받으면 이제 업체마다 다르고, 그리고 그 업체에 소속되어 있는 이제 강사분에 따라서 뭐 상담을 하시는 분에 따라서 이제 비용이 좀 많이 다르기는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비용이 합리적이냐 뭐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따지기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예. 다만 보통 평균적으로는 35만 원, 그러니까 2시간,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상담을 하는데 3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많게는 50만 원까지 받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뭐 부차적으로 뭔가 조금 더 추가해서 뭔가 관리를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월 단위 또는 분기 단위 또는 1년 단위로 해서 이제 비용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이제 각 가정에서 본인의 이제 그 학부모님의 형편에 따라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저는 우선은 처음부터 관리를 받는다라는 개념으로 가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 돈을 좀 버린다? 뭐 이렇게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상담을 받았을 때 거기에서 엄청 대단한 것을 이제 뭐 이렇게 그 도움을 받는다라고 하는 게 처음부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냐면, 학부모님께서 궁금해 하시거나 아니면 학생이 궁금해하는 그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또는 그것에 대한 근거 자료로서 지금까지 받았었던 성적표라던가 아니면은 생활기록부, 생기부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가서 조금 더 디테일한 질문을 좀 해보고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정도? 예, 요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고입 컨설팅과 대입 컨설팅을 받는 것은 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제가 사교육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기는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실제 이제 저도 사교육에 몸을 담고 저도 고입과 대입 컨설팅을 해본 사람이기는 하지만, 명확하게 수치적으로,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료가 어느 정도로 빵빵하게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근데 그것도 다 과거에 있는 자료를 토대로 해서 해석을 해 나간다라는 거죠. 추측을 하고 예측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자료들을 기반으로 해서 학부모님과 학생들을 이제 설명을 하게 되는 건데, 그것이 100% 또 맞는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예, 제가 예전에 포스팅에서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블로그에서 두 학생이 있는데 성적이 거의 엇비슷해요. 그리고 붙을 것 같은 아이는 붙지를 않고 붙지 못할 것 같은 학생은 또 붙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포스팅에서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둘 다 의대를 지원을 했는데 예상 밖의 학생이 딱 붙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실질적으로 왜 붙었는지에 대해서는 이거를 뭔가 정량화를 시키고 뭔가 이렇게 명확한 이유가 이렇습니다라고 제시를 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면접관에 따라서, 그리고 면접을 봤을 때의 당시 면접을 이 아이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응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제가 여기에서 이제 좀 경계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상담까지는 가는 게 좋은데 그걸 통해서 확신을 얻거나 이렇게 하면 돼 라는 그런 단방향으로만 생각을 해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정시라든가 이미 성적표가 나온 상태에서의 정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분석이라든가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정시 모집을 하는 그 기간이 얼마 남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여러 표본 조사를 하다 보면은 과거 자료랑 같이 매칭을 시켰을 때 조금 더 유의미한 어떠한 결과값을 이끌어낼 수가 있지만, 수시라던가 이런 것들은 워낙에 변수가 많아서 적정 커트라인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내신 등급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 있지만, 비교과를 어떻게 준비하면 돼요? 라는 식으로 확답을 드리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예. 다만 제 생각에는 컨설팅을 잘한다라고 하는 그 기준이 내신 성적 이외에, 이 내신 성적 같은 경우에는 이미 나오는 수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는데, 뭐 어떤 것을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 이 친구가 어떤 약점이 있으니까 뭐 의학 계열로 갈 때 세특에서 이런 내용들이 좀 더 추가가 되면 좋겠더라. 그래서 학교에서 어떤 대회가 있는데 그런 대회에 참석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막 이런 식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디테일함이 좋은 분이다라고 한다면 저는 상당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다소 좀 불쾌감을 줄 수 있어도 좀 더 직설적인 화법, 그리고 숨김없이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그런 컨설팅을 해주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저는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설명을 하려고 했었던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컨설팅을 받는 게 좋으냐, 받지 않는 게 좋으냐. 근데 이제 지금 학부모님 입장에서 봤을 때에 뭐 여러 유튜브나 뭐 여러 가지를 이제 조사를 하고 뭐 블로그나 아니면 뭐 학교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조사를 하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고, 프로그램을 사서 뭔가 이렇게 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 본인만의 정보의 한계에서 좀 더 벗어나 보고 싶거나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확인을 받고 싶거나 아니면 좀 의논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에 컨설팅은 전 나쁘지 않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의외로 이제 여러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잘못 알고 계신 정보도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더 전문가한테 한번 의견을 뭐 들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그 일회성의 만남이다라고 했을 때 거기 그 한 번의 상담을 위해서 엄청나게 큰 비용을 이제 지불하기에는 또 이게 쉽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정선이라고 하는 그런 비용을 나름대로 좀 이렇게 한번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괜찮다 싶으면은 저는 이제 받아서 나쁠 것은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제 입장에서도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저도 이제 그런 컨설팅을 이제 하는 그런 업체를 이제 운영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운영을 하는 학원을 따로 맡아줬으면 하는 그런 이제 대입 고입 컨설팅 전문가가 또 있어요. 그런데 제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제 입장에서도 이제 만일에 예를 들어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 이제 입시 소장님이 또 따로 계신 경우가 있고, 그리고 업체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학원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원장과 그 업체 또는 그 입시 컨설팅 하시는 분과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학부모님을 중간에 이제 소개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게 잘못하면 학원 이미지에도 커다란 이제 <laughs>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도 함부로 소개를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에 있어서도 제가 되게 신중하게 생각을 하는 편이고, 무엇보다도 저도 마찬가지로 과거에 제가 입시 컨설팅이나 고입 컨설팅이나 대입 고입 컨설팅을 해보았기는 했지만, 현재 위치 선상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에 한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저도 뭔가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렇죠? 왜냐면 학생들 관리하고 학부모님들도 이제 만나 뵙기도 하고, 그리고 학생들 뭐 관리라고 하는 게 뭐 학습 관리라고 하는 것도 있고 수업도 있고 여러 가지 활동이 있다 보니까 그 시간을 쪼개가지고 고입과 대입 컨설팅을 따로 한다라고 하는 게 정말 말처럼 쉽지가 않거든요. 거기에다가 저도 다른 지역의 학원을 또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매번 그거를 다 확인을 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제 입장에서도 뭔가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뜻인데, 그 도움을 받을 그런 나름대로의 기준이라고 하는 게 우선 설명을 우선 저도 들어봐야 돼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과거 통계치나 여러 자료들, 그리고 좀 더 그 자료가 디테일한지 그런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보고, 그리고 신뢰를 무릅쓰고 그 자료를 한번 자세하게 제가 한번 따져보고 싶습니다라고 해서 일부 샘플 자료를 제가 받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서로 대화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뭐 제가 질문을 드릴 때 거기에 막힘없이 좀 설명을 잘 해주신다거나 뭐 그런 경우다라고 한다면 저도 이제 믿고 이제 맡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영상은 사실 이제 학부모님뿐만 아니라 이제 저 같은 원장 입장에서도 비슷한 이제 고민을 하고 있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금액이 뭐 사람에 따라서 그 형편에 따라서 분명 그 상대적인 것이기는 하지만 너무 고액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한번 이제 이용을 한번 해보실 필요도 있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끝으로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가 뭐 대치에서 뭐 입시 컨설팅을 한다, 뭐 어디에서 입시 컨설팅을 한다, 이런 것에 너무 연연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이 사람, 그러니까 보통 컨설팅은 대치동은 기본으로 깔고는 가요. 예, 그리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다양한 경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이유인즉슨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들면은 제가 예전에 특히나 특화시켰던 게 뭐였냐면 대입 컨설팅에서 의치한 컨설팅을 좀 다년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면 의치한 컨설팅만 자주 본 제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상위권 학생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머리 아픈 그 대상이 어느 학생이냐면 중위권 학생이에요. 워낙에 다양한 경우가 많고, 그리고 최상위권처럼 아주 잘하는 학생들이다라기보다는 성적이 애매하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의 전략이 상당히 중요한 학생들입니다. 그러므로 의치한의 전문적인 컨설팅을 했습니다라고 하는 제 이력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최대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되게 그런 뭐 의치한 전문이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저를 또 좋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스스로를 생각을 했을 때나 아니면 제가 이제 컨설팅 하시는 분들과 만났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게 특정 부분에 타겟을 해가지고 하는 경우면 이제 다양한 학생들을 이제 볼 기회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게 학부모님에 따라서는 장단이 분명히 나뉘어진다라는 거죠. 예, 그러므로 특정 지역에서 특정 어떠한 최상위권 학생들만 뭐 이런 식으로 컨설팅을 했다라기보다도 여러 지방도 왔다 갔다 하시고, 그리고 뭐 서울 지역에서도 왔다 갔다 하시고, 다양한 학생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는 그런 분에게 이제 조언을 얻어보는 게 저는 좀 더 신뢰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부터 뭐 저는 대치동 뭐 의치한 전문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의 어필을 하는 분보다는 예, 뭐 어떠한 여러 자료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떤 뭐 학생들을 제가 지도를 해보았고, 그런 것을 본인 소신대로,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면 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